해가 뜨기 직전의 어스름 속에서 홍대거리의 음악이 내키지 않는다는 듯 머뭇거리며 찾아들었다. 동시에 나도 완전히 힘이 빠지고 말았다. 도깨비는 신중했다. 언제고 나를 넘길 수 있는데 간을 보는 것 같았다. 그 상태가 지긋지긋해서 그냥 내가 졌다고 말할까도 고민했다. 정말로 그래버리기엔 프로 선수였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지만 말이다. 아무도 정확히 잴 수 없었겠지만 내 발이 땅과 굳건히 닿아있던 지점이 미묘하게 벌어졌다. 나는 공중에 뜬 거나 다름없었다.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버텼던 건 아니었다. 사실 그 망할 씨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이기기 어렵겠다고 판단했는데. 그래도 비기고는 싶었다. 옛날 이야기처럼 비기기라도 하고 싶었던 것이었다. 이길 수 없으면 비기기라도 하는 삶. 그때껏 한 번도 살아본 적 없었지만 말이다.